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지속되는 기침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최신 건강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 요즘처럼 미세먼지와 황사가 심한 시기에는 단순 감기인 줄 알았던 기침이 쉽게 낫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지면서 원인을 알 수 없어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장기화된 기침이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만성기침 팔 주 이상이면 정밀 진단이 필요합니다. 기침은 기본적으로 외부 이물질이나 점액을 제거하기 위한 인체의 방어 반응입니다. 보통 감기나 독감 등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 십이 주 정도 지속되다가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 하지만 기침이 팔 주 이상 지속되면 만성기침으로 분류되며 단순 감염이 아닌 기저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원인 질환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침형 천식. 새벽이나 운동 후 기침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관지의 과민 반응으로 염증이 생기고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위식도 역류질환 지이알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인후두를 자극해 기침을 유발하며 속쓰림이나 신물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상기도 기침 증후군 후비루 증후군 비염이나 부비동염 등 상기도 질환으로 인해 분비물이 목 뒤로 흘러 기침이 나옵니다. 그 외 혈압약 특히 에이씨이 억제제, 흡연, 기관지 확장증, 간질성 폐질환, 폐암, 결핵 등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흡연자는 폐암이나 폐결핵 가능성을 반드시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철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런 증상이 동반된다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기침이 오래가도 모두 위험한 건 아니지만 다음과 같은 경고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즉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피 섞인 가래객혈, 숨이 차는 호흡곤란, 열이 계속 나는 발열, 목소리 변화, 체중 감소, 기침 증상의 점진적 악화. 이런 증상이 있다면 흉부 엑스선, 폐 기능 검사, 씨티 촬영, 기관지 내시경 등의 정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기침 치료는 원인을 찾아야 가능합니다. 기침을 멈추기 위한 단순한 약 처방보다는 원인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침형 천식 흡입형 스테로이드 기관지 확장제, 위식도 역류 식이조절 위산 억제제, 상기도 기침 증후군 항히스타민제 비강 세척 점막 수축제. 명확한 원인이 없을 경우 치료 반응을 통해 진단을 추론하는 방식도 사용됩니다. 이 과정에서 환자와 의료진의 충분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만성기침 이렇게 예방하세요. 금연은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입니다. 미세먼지 황사 많은 날엔 외출 자제 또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착용.
실내 공기질 개선, 자주 환기하고 공기청정기 활용. 충분한 수면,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 균형 잡힌 식사. 알레르기 비염 환자는 먼지 곰팡이 집 먼지 진드기 제거에 주의. 기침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몇 주 이상 지속되거나 평소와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단순한 감기로 넘기지 말고 꼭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세요. 당신의 건강은 스스로 지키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